어떤 행성이든 어떤 은하계든 경이롭게 우러러본다.
그게 너의 전부냐? 부끄러운 줄 알아라.
무모한 녀석. 쓸모라도 있게 별의 티끌로 만들어주지.
감히 나에게 대적한다면 <laughs> 기억은 해주마.
지금 방어하는 건가? 귀엽긴 한데 딱하군. 파멸이 임박했다. 짜릿하지 않나?
망설임은 곧 죽음이지.
태양이 항상 티끌 따위를 위해 타오르는 줄 아나?
빛이 쓰러지는 게 분한가?
당연하지. 하지만 결국 자비를 빌기 마련. 정말 사랑스러워. 모두 더 찬란하게 빛나게 해주지. 자그마한 별의 불씨, 그거 하나면 충분해. 오늘따라 별들이 달라 보이는군. 이 내가 별에 건 소원이 성취됐군. 티끌에 불과한 녀석들. 쓸모도 없고 봐주기도 어렵군. 매력적이야.
웅크리고 찬양하고 애원하지. 내가 기대했던 대로다. 얼굴 좀 펴. 파괴는 그렇게 눈물겨운 일이 아니야.